카지노 사업이 경쟁성이 있다는 사실에 눈뜨게 했다. 코모도어 호텔에 관한 상담 때문에 차를 타고 가는 동안 흥미로운 뉴스가 라디오 방송을 타고 흘러나오고 있었다. 라스베가스와 네바다에서 호텔 종업원들이 투표를 통해서 파업 결정을 냈다는 소식이었다. 그 파업에 다른 여러 가지 파업 효과가 있었지만 그중에 라스베가스에 두 개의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던 힐튼 호텔의 주가가 폭락했다는 것에 관심이 끌렸다. 이때까지 호텔 영업에 상당한 지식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온 나에게 이 소식은 적잖이 충격을 준 셈이다. 도대체 전 세계에 걸쳐서 최소한 백 개의 호텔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주가가 그중 겨우 두 개의 호텔에서 파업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렇게 폭락할 수가 있단 말인가. 나는 사무실로 돌아와서 별다른 조사를 해보지 않고서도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발견할 수가 있었다. 힐튼은 전 세계에서 걸쳐서 백오십 개 이상 호텔을 운영하고 있었지만 라스베가스에 있는 두 개의 카지노 호텔에서 얻는 수익이 이 회사가 거둬들이는 순수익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다. 맨해튼에서 최대의 호텔 가운데 하나로 내가 항상 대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생각한 뉴욕 힐튼 호텔의 경우 힐튼사 전체 수익의 일 퍼센트도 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과 좋은 비교가 됐다. 냉철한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 거의 이 년 동안 나는 뉴욕 사십이 번가의 대규모 호텔을 짓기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뛰어왔다. 나는 스스로 계획의 확신을 가질 수가 없었고 재정 문제도 마음먹은 대로 풀려나가지 않았으며 이 모든 사업이 실패로 끝날 것처럼 여겨서 안절부절 못했다. 내가 마침내 세계 최대 호텔, 도시에 호텔을 세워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공을 거둔다고 하더라도 남서부의 조그만 도시에서 적당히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카지노 호텔에서 얻을 수 있을 만큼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느냐는 문제가 처음으로 머리에 떠올랐다. 이때까지 엄청난 시간을 투자하고 착수했던 코모도어 호텔 사업을 포기할 마음은 추호도 없었다. 그러나 이 라디오 방송을 들은 직후 나는 바로 아틀랜틱 시티로 떠났다. 일 년 전 뉴저지주 전역에 걸쳐서 도박을 합법화하는 안건이 주민 투표에 붙여서 압도적인 표차로 부결된 적이 있었다. 하지만 내가 그곳으로 떠날 당시 아틀랜틱 시티에 국한돼서 도박을 합법화하자는 주장이 제기돼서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육 년에 주민투표에 붙여지기로 예정돼 있었다. 이런 사실은 확실히 검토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나는 도박에 대한 도덕적인 저항감을 별로 느끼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도박에 대한 반대 의견이 대부분 위선적으로 보였기 때문이다. 나는 뉴욕 증권거래소야말로 오히려 세계 최대의 도박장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왔다. 뉴욕 증권거래소가 보통 도박장과 구별되는 유일한 점은 도박사들이 푸른 줄무늬 양복을 입고 가죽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뿐이었다. 만약 세계 모든 카지노에서 거래되는 판돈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돈이 거래되는 증권거래소라는 도박장이 법으로 허용되어 있다면 사람들은 블랙잭, 크랩스, 룰렛 게임에 돈을 거는 것도 마찬가지로 허용되어야 할 것이다. 나에게 애틀랜틱 시티의 도박을 합법화하는 것에 관련해서 관심 있는 문제는 경제성 여부였다. 투자 시기는 언제가 적당할까? 투자 금액은 어느 정도가 알맞을까? 입지 조건은 어디쯤이 적합할까? 아틀랜틱 시티는 뉴욕으로부터 백이십 마일 떨어진 뉴저지의 해안 도시로 옛날부터 휴양지와 집회 장소로 명성을 떨쳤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런 시설들 기후가 따뜻한 더 큰 도시로 옮겨가기 시작하면서 아틀란틱 시티는 불경기를 맞고 있었다. 나는 상황이 얼마나 악화되는지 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었다. 아틀란틱 시티는 불타다 남은 건물과 폐업한 상점들로 마치 유령이라도 나올 듯한 분위기였다. 실업자들이 우글거리는 이 도시에서 느껴진 것은 절망감뿐이었다. 그러나 도박이 합법화될 전망이 보이기 시작하자 아틀랜틱 시티 해안도로 주변의 땅값은 하늘 모를 줄 모르고 치솟았다. 대규모 회사의 직권에서부터 야간 열차를 타고 온 사기꾼에 이르기까지 온갖 투기꾼들이 까마귀 떼처럼 모여들었다. 일 년 전에 알았더라면 오천 달러를 채 받지 못했을 가정집 한 채가 순식간에 삼십만 달러에서 오십만 달러로 폭등했고 나중에는 심지어 백만 달러를 주고도 사기가 어려울 지경이 되었다. 이러한 부동산 투기는 비웃음을 사기에 족했다. 나는 결코 투기꾼이 되지 않기로 결심했다. 순수한 투기 자금으로 많은 돈을 번다는 것은 애당초 나의 사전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주민투표가 시행되기 전에 오십만 달러를 주고 땅을 산다고 가정해보자. 만약 이런 투기가 실패한다면 내가 투자한 돈은 바로 그 다음날로 고스란히 물거품처럼 날아가 버릴 것이다. 만약 주민투표에서 가결된다면 투기한 대가로 투자한 돈의 네 배인 이백만 달러를 벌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의 소신은 더 확실한 대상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한다는 것이 훨씬 유익한 결과를 낳는다는 것이다. 카지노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만 있으면 그 경제성은 엄청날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다소 더 들더라도 입지 조건이 좋은 땅을 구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판단이 내렸다. 예상했던 대로 아틀랜틱 시티에서 도박을 합법화하는 것에 대한 주민투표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에 통과해서 천구백칠십칠 년 중반에는 법으로 확정됐다. 그랜드 하얏트 계획이 마침내 착수된 것은 그때쯤이었으나 아틀랜틱 시티 부동산 가격이 예상할 수 없을 만큼 천문학적으로 폭등했다. 나는 오 년 전에 맨해튼에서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뛰어올랐을 때 그랬던 것처럼 조금 더 관망해보기로 결정했다. 인내심을 갖고 사태를 주시해보면 반드시 더 좋은 기회가 불현듯이 찾아온다는 것을 나는 경험으로 알고 있었다. 거의 삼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 년 겨울 마침내 아틀랜틱 시티의 한 건축업자가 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내가 그토록 갖고 싶어했던 해안도로변에 전망이 좋은 부동산을 구할 수가 있게 됐다는 사실을 알렸다. 도저히 놓칠 수 없는 기회라는 생각이 느낌이 들었다. 카지노 사업에 관한 환영이 미친 듯이 날 덮쳐왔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강렬한 의욕을 솟구치게 했다. 리조트, 골든 너기트, 시저스 등 몇 개 안 되는 카지노 업체는 놀랄만한 수익을 얻고 있었으나 새로 시작한 카지노 사업은 여러 가지 난관에 부딪혔다. 애틀랜틱 시티에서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카지노인 벨레는 예산을 최소한 이백만 달러를 초과해서 만들어졌다. 라마다 계열에서 소유하고 있던 트로피카나 카지노는 건축공사가 엄청나게 지연돼서 출혈을 감수해야만 했다. 펜트하우스 사장인 보브 구치오네는 해안도로변에 카지노를 만들 계획을 발표했으나 부지를 구입한 뒤에야 도저히 재정 부담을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다. 플레이보이 호텔 카지노를 만들려던 휴 헤프너의 계획은 카지노 관리위원회에서 허가를 받지 못해서 수포로 돌아왔다. 그 밖에 청혼꿈을 품고 아틀랜틱 시티로 모여드는 많은 유명인사들이 재정 문제 혹은 허가 받는 문제로 카지노 호텔 창설의 꿈을 버려야 했으며 그중 몇몇은 카, 호텔 카지노를 짓는데 드는 엄청난 비용에 아예 겁먹은 표정으로 발길을 돌렸다. 아틀랜틱 시티의 명성은 에프비아이 앱스틴 스팅 작전에서 적발된 뇌물 제공 문제로 한때 타격을 받기도 했다. 천구백팔십 년 한 투자가가 카지노 허가를 받으려고 했다. 그는 한 지방 정치인에게 십만 달러의 뇌물을 제공했는데 카지노 관리위원회 부회장이었던 케네스 맥도날드가 현장에 함께 있었던 사실을 밝혀서 사임하는 사태가 발생했다. 설상가상으로 천구백팔십 년 겨울에는 아틀랜틱 시티에 혹독한 한파가 닥쳐서 일, 이월에 해안가에 서 있기도 힘들 지경이었다. 몇 년 동안 계속 호경기로 떠들썩했던 아틀랜틱 시티는 문자 그대로 된서리를 맞은 듯이 얼어붙었다. 새로 카지노를 짓겠다고 말을 꺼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아틀랜틱 시티에서 카지노 사업을 한다는 것은 메뚜기 한 철인 격이며 기존의 카지노만으로 공급 과잉이라는 생각이 팽팽해졌다. 그러나 나의 생각은 이런 일반적인 견해와는 완전히 다르다. 최악의 순간에서 때때로 더 나은 도약을 위한 최선의 기회가 창출된다. 내가 연락을 받은 이 점 오 에이커 부동산은 고속도로와 아틀랜틱 시티를 연결하는 간선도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해안도로변의 요충지였다. 게다가 그 땅은 대규모 집회와 연회가 개최될 수 있는 컨벤션 센터 바로 옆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옆에 세워진 카지노 호텔들과 컨벤션 센터를 연결한 통로에 해당됐다. 나는 이곳이야말로 애틀랜틱 시티에서 구할 수 있는 최적의 카지노 장소라고 확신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이 땅은 한 개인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분할 소유하고 있는 탓에 카지노 호텔 건축에 필요한 이 땅 전체를 사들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로 여겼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사들이려고 노력했으나 복잡한 법률 분쟁에 휘말렸을 뿐이었다. 그 땅에 얽혀있는 법률적인 분쟁은 해결할 엄두가 나지 않은 것은 물론이거니와 어떤 상태인지 이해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복잡했다. 내가 자문을 구해본 모든 변호사들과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한결같이 아틀랜틱 시티에 카지노를 세우려는 게 진심이라면 이제 이미 정리가 된 땅을 구입하는 것이 훨씬 유리할 것이라면서 극구 말렸다. 나는 그 충고에 귀를 기울이긴 했으나 납득할 수는 없었다. 무엇보다도 적당한 가격에 구할 수만 있다면 최적지에 카지노 호텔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 신념처럼 나의 머리에 자리 잡고 있었다. 다른 한편으로 복잡한 거래에 대한 평소 나의 강한 애착이 작용했다고 볼 수가 있다. 나는 복잡한 거래일수록 더 흥미를 느꼈을 뿐만 아니라 어려운 거래를 성사시키고 나면 더 많은 수익이 보장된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었다. 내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같은 장소를 구입하려고 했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당시 나는 뉴욕에서 호텔 공사를 벌이고 있었지만 그때만 해도 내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은 별로 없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에 하얏트 호텔이 거의 완공 단계에 들어섰고 새로 트럼프 타워 건설 계획을 발표한 등 잇따른 사업 추진으로 나에 대한 평판이 한층 높아졌고 신용도 그만큼 좋았다. 여섯 번씩이나 이 세상을 다 줄 듯한 약속을 받았지만 아무것도 얻을 게 없는 사람들과 협상할 때처럼 신용이 소중할 때도 없다. 이 땅은 두 투자단체가 각기 소유한 땅, 그리고 이민 집단이 여러 세대가 분할 소유하고 있는 땅 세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다. 이들이 각기 소유하고 있는 땅을 모두 사들이는 것이 거래의 핵심으로 내가 이곳에 카지노를 세울 수 있느냐 여부는 이 거래에 달려있었다. 내가 가장 골칫거리로 여겼던 것은 많은 돈을 투자하고도 마지막까지 계약을 안 하고 버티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토지 소유자들에게 질질 끌려가는 상황이었다. 이러한 일이 이 땅의 바로 옆에서 공사를 착수했던 보브 구치오네에게서 실제로 일어났다. 지금까지도 공사가 중단된 현장의 녹슨 철골 아래에서는 구치오네가 끝내 사들이지 못한 집이 한 채 덩그러니 서 있었다. 만약 그가 재정에 문제가 없었더라도 그는 이런 난관에 봉착해서 골머리를 앓았을 것이다. 삼백에서 사백만 달러 들여서 지은 휘황찬란한 카지노 호텔 옆에 낡은 판잣집이 서 있는 광경을 상상해보라. 신용을 지렛대로 해서 나는 이 문제 해결에 착수했다. 나는 먼저 이 땅 소유자들에게 나 자신은 공정한 거래를 할 준비가 됐으며 일관된 자세로 거래를 성사시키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해서 이 땅을 탐냈던 그 밖의 사람들과는 다른 면모를 보였다. 나는 부동산 개발에 관한 나의 이력을 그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했다. 그리고 이 자투리 땅들을 한 덩어리로 합쳐서 개발할 의향이 있는 사람은 이제 나밖에 없다는 사실을 내비쳤다. 나는 그들에게 만약 나와 거래가 성사되지 못하면 앞으로 몇 년간 소유하고 있던 땅을 놀릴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 거래의 핵심은 엑스에스짐, 매그넘, 네트워크 쓰리로 각각 알려진 세 그룹이 소유하고 있던 땅을 한꺼번에 손에 넣을 수 있느냐에 달렸다. 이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직접 각 그룹의 책임자들과 협상에 나섰다. 단번에 이 땅 전체를 구입하려는 것보다 우선 이 땅에 대한 장기 임차 계약을 맺은 뒤 계약 조건 속에서 장래의 어느 시점에 구입한다는 매매 계약을 해두는 것이 유리해 보였다. 나의 투자 전략은 당연히 투자 규모를 가능한 한 감소시키는 것이었다. 그 까닭은 애틀랜틱 시티의 발전에 대해서 은행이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하게 자금 조달에 나서지 않기 위해서였다. 임차에 드는 비용도 혼자서도 충분히 부담할 수가 있었다. 나의 계획은 어떻게 보면 단순한 것이다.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 법적 분쟁의 여지를 남겨놓지 않고 그 땅을 전부 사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해나갔다. 그 대신 그들은 나와 협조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 상호간에도 이견을 조장했다. 왜냐하면 어느 한쪽이라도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모든 거래가 동시에 중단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또한 그 땅을 공동으로 임차 혹은 매매하기 위해서 그 땅과 관련해서 그들 서로 간에 복잡하게 얽혀있던 소송을 취하하는 사전 작업이 필요했다. 나는 가급적이면 이들의 법적 분쟁에 관련되지 않도록 노력했다. 내가 즉석에서 구입한 부동산은 모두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가정집들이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영어에 능숙하지 않고 부동산 거래에도 <clears throat> 익숙하지 않은 어떤 어린 세대들에서 이들의 협상을 위해서 특별히 현지인을 고용하는 방법을 사용해서 효과를 봤다. 몇 년 전에 카지노 호텔 사업에 뛰어든 사람들은 길목이 좋기만 하면 별로 크지 않은 집 한 채를 사들이는 데만 백만 달러 이상을 들이기도 했었다. 그러나 내가 부동산을 사들이기 시작할 때 불경기가 심화됐을 때였으므로 거의 모든 부동산을 적당한 시대에 살 수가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 칠월이 돼서야 모든 자투리 땅을 사들일 수 있다. 나는 그날을 아직도 잘 기억하고 있다. 우리는 애틀랜틱 시티 한 변호사 사무실에서 역사적인 작업을 마감할 수가 있었다. 모든 계약이 체결되고 서명하는 데 걸린 시간은 무려 이십팔 시간이다. 마지막 계약이 끝나는 순간 방을 가득 채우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피곤에 지쳤으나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드디어 애틀랜틱 시티의 최고 요충지가 나의 손에 들어온 셈이었다. 그러나 카지노 호텔 건설에 착수할 수 있으려면 먼저 재정 문제를 해결해야 했고 건축 허가와 카지노 운영 허가를 각각 받아냈다. 그리고 지금 이 거대한 사업을 시작할 적당한 시기인가는 근본적인 결정을 내려야만 했다. 이제까지 투자한 돈만 해도 변호사 수수료, 설계도 초안 작성료, 직원들에게 지급한 임금, 대지 구입 및 임차 비용 등을 합해서 모두 수백만 달러에 달했다. 그러나 계획을 변경해서 내가 확보한 카지노 호텔 부지를 다른 사람에게 팔기로 마음먹으면 당장이라도 투자한 자금의 몇 배 이상을 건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 최상의 물건을 사려는 사람은 항상 있기 마련이다. 그 당시 나의 주된 관심사는 카지노 관리위원회로부터 카지노 사업 허가를 취득하는 것이다. 내가 아틀랜틱 시티와 잦은 접촉을 갖게 됨에 따라서 카지노 사업 허가를 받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 일이며 오랫동안 시간과 정성을, 정력을 들이고도 그 결과를 예측하지 못 하기조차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플레이보이 휴 헤프너는 맨하튼에 있는 플레이보이 클럽의 주류 판매 허가를 얻기 위해서 이십 년 전에 뇌물을 제공했다는 소문이 나도는 바람에 카지노 사업 허가를 받지 못했다. 헤프너는 뉴저지주에서 열린 청문회에서 뇌물 제공 사실을 부분적으로 시인하면서도 자신과 플레이보이사가 결코 그와 관련해서 기소된 적은 없었다고 증언했다. 결국 그의 신청은 기각됐다. 헤프너 신문한 뉴저지의 한 관리는 그 후에 카지노 관리위원회에 소속한 상당수 위원들이 그의 증언하는 태도를 문제 삼았다고 밝혔다. 난 뉴저지주의 트렌턴에서 열린 청문회 석상에서 그가 파이프 담배를 피우면서 실크 옷을 입고 금발 미인을 데리고 나온 것이 화근이었다고 생각했다. 카지노 사업 허가를 내린 위원회의 결정은 매우 주관적인 것이므로 헤프너가 그의 재치 있는 딸 크리스티를 데리고 나왔다면 아마 결과가 다르게 나왔을지 모르리라 했다. 헤프너의 경우보다 훨씬 치명적일 수 있는 조직 범죄에 개입하고 있는 것으로 소문이 난 신청자들이 거뜬히 카지노 사업 허가를 받아낸 것만 봐도 능히 짐작할 수가 있다. 시저스와 밸리가 그러한 경우에 속하지만 둘 다 별다른 문제없이 영업 허가를 취득했다. 카지노 사업 허가를 받는 전 과정을 지켜보면서 내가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그 과정이 피를 말리는 듯한 초조함의 연속이란 것이다. 신청자들이 영업 허가를 얻는 대신 최소한 한 사람을 속지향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 규칙적으로 지켜지기도 했다. 시저스 월드의 경우 펄먼 형제들이 회사를 그만둬야 했고 밸리의 경우 윌리엄 오도넬이 회사 손을 끊어야 했다. 그러나 지명도가 높은 그런 회사와 달리 나는 속지향으로 삼을 만한 사람조차 없는 실정이었다. 아무런 결함도 없는 나의 배경을 무기로 삼아 내보일 수밖에 없었다. 나를 대표할 변호사를 구하는 것이 급선무였다. 릭 리버스 변호사가 변호사 업계에서 평판이 높은 뉴하우스 패밀리 법률사무소의 추천을 받고 나에게 소개됐다. 닉을 만나본 뒤 그의 일솜씨가 상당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 나는 당시 그는 당시 삼십 세가량 됐으나 보기에는 몇 살 아래로 보일 정도 젊고 활기왕성했다. 내가 닉을 처음 만났을 때 던진 말은 여보게 자네처럼 젊어 보이는 변호사가 이렇게 엄청난 사업을 처리할 수 있겠나 하는 것이다. 닉은 이 말에 자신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트럼프 씨, 내가 부르는 변호사 비용을 부담할 만한 사람으로서 당신만큼 젊은 고객을 만난 일이 결코 없었습니다. 닉과 나는 의기투합해서 한 가지 전략을 세운 데 동의했다. 우리는 카지노 허가를 받을 전망이 확실할 때까지는 어떤 건축공사도 유보하기로 했다. 애틀랜틱 시티에서 카지노 호텔을 세운 사람들은 땅을 구하고 바로 카지노 허가를 받는 일과 호텔 공사를 동시에 추진했다. 허가를 받는 일은 호텔 공사만큼 시간이 걸리는 게 보통이었으므로 카지노 호텔을 빨리 세우면 세울수록 그만큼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다. 마침내 카지노 사업 허가를 얻기만 한다면 이러한 논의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들어맞겠다. 그러나 난 달랐다. 허가를 받기까지 위험을 무릅쓰고 수백만 달러 확실한 보장도 없는 공사에 투자할 수 없는 일이었다. 또한 미리 공사를 착수함으로써 카지노 관리위원회의 협상 과정에서 끌려가는 입장에 놓이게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일단 거액의 자금을 투자해버리면 그들이 요구하는 어떤 일이든 반대하기가 어려진다. 아, 그러네요. 처음으로 어 이거 어, 이 사람 말이 참조. 카지노 허가를 받기까지 공사를 연기할 경우 이미 취득한 호텔 부지에 대한 관리 비용이 더 들게 되고 카지노 사업이 더 늦어질 수밖에 없긴 하지만 참고 기다리는 게 유리하다는 생각을 굳혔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뉴저지에서 카지노 허가를 받는 일에 진력이 나서 더 쉬운 네바다주를 투자지로 선정하고 있다. 내가 선택한 비장 무기는 아틀란틱시티에서 새로운 카지노 호텔의 공사를 전면 중단 상태에 놓이게 한다는 것이다. 내가 알기로 뉴저지주의 아틀란틱시티의 관리들은 아틀란틱시티가 여전히 투자 여건이 좋은 곳이라는 평가를 받고 싶어했다. 건축업자로서 나에 대한 평판이 확고했으므로 나는 뉴저지주 아틀란틱시티의 관리들이 나 카지노 호텔 사업 계획에 호의적일 것이라는 자신을 갖고 있었다.
누구에게든 애걸한 처지를 놓이고 싶지 않았다. 최소한 나의 사업에 관한 관련 있는 모든 사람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거래할 수 있기를 바랬다. 동생인 로버트가 나와 한 배를 타고 사업할 수 있도록 만들 작정했다. 로버트는 나와는 달리 가문의 힘을 빌리지 않을 생각으로 대학을 졸업한 뒤 월가로 진출할 생각 결심했다. 그는 키덕 히바드에서 재무법인을 설립했다. 삼 년 뒤 이스트딜 리얼티로 옮겨서 그 후 오 년간 부동산을 담보로 자금을 대출해준 회사를 만들었다. 로버트가 나와 함께 사업을 시작할 결심을 굳힌 시기는 이미 시어스 로에브 로데스에서 부동산 자금 대출 회사를 그룹으로 확대해서 성공적으로 <clears throat> 운영하고 있을 때 나는 로버트가 트럼프 가문의 사업으로 언젠가 돌아와 함께 일하게 될 것으로 믿었다. 애틀랜틱 시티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완벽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뉴욕에서 백이십 마일이나 떨어져서 매일 돌아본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도시에 자그마치 이억 달러 돈을 투자하는 문제를 나는 곰곰이 생각해봤다. 이 경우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그 사업을 충실하게 감독할 수 있는 절대적이고 유능하고 정직한 사람이다. 만약 유능하다는 조건만 갖춘다면 가족 중에 누군가가 가장 적합한 인물임이 틀림없다. 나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어느 날 저녁에 로버트와 만날 약속했다. 우리는 나 아파트에서 장시간 이야기를 했다. 그는 마침내 나와 함께 아틀란틱 시티에서 착수한 사업을 하루하루 교대로 감독하는 데 동의했다. 이는 곧 우리가 공동으로 카지노 허가를 얻는다는 것을 뜻하기도 했다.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어느 날 로버트 니 그리고 나는 뉴저지주의 검찰총장 융장 허가에 관계하는 관리를 만날 약속했다. 나는 예의 바른 태도를 보였으나 또한 의연하게 대처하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그들에게 뉴저지주의 주요한 투자 사업을 벌일 목적으로 회사 자금이 아닌 내 개인 자금을 이미 수백만 달러나 들였다고 말했다. 내가 관계하는 한 어떤 다른 사람이 뉴저지주의 카지노 호텔을 짓는 것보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서 뉴저지주의 명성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카지노 사업 허가를 받기 위해서 조사를 받는 과정만 십팔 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가 허다했다. 나는 이미 마련해준 부지에 카지노 호텔을 세우고 싶은 마음이 강렬하긴 했지만 만약 카지노 허가를 받는데 너무 많은 노력이 들거나 시간이 소요된다면 미련 없이 아틀란틱 시티에 투자할 계획을 취소할 수 있다는 입장을 확실히 밝혔다. 그리고 카지노 허가를 받는 결정이 내려지기 때까지는 공사를 시작하거나 추가 투자를 하는 일이 결코 없을 것이라고 잘라서 말했다. 뉴저지주의 검찰총장 트럼프 씨, 당신은 뉴저지에서 관해서 모르시는군요. 카지노 허가는 신속하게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당신의 카지노 허가를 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약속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만약 당신이 협조해 주기만 하면 가부간의 육 개월 내에는 그 결과를 통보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배석한 유흥장 허가에 관계하는 관리에게 그렇지 않느냐고 확신을 구했다. 그 관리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더라도 일 년은 걸릴 것이라고 말했다. 그 말 듣자마자 나는 벌떡 일어서 만약 일 년이 걸린다면 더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난 충분히 협조할 준비가 됐으며 결과를 기다리면서 손가락을 만지작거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검찰총장과 그 관리는 동의하듯이 머리를 끄덕였다. 약속된 기간은 육 개월이며 그들이 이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 분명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카지노 관리위원회 소속 위원들과 접촉하는 일이 남은 셈이었다. 카지노 호텔을 세우기 위해서 객실의 크기에서부터 카지노장 설계, 또한 식당 수로부터 헬스클럽의 크기에 이르는 모든 것을 카지노 관리위원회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한다. 우리의 생각은 심사관들이 상세한 건축계획과 설계도면을 제출하고 공사에 착수하기 전까지 그들이 우리의 계획을 검토해본 뒤 그들의 요구사항을 밝힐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것이었다.
카지노 운영에 관한 경험만 있고 호텔 건축에 대한 경험이 없는 사업가들은 미리부터 이런 계획을 세우느라 골치 아픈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일단 카지노 호텔을 세워놓고 보려는 욕심에서 최종 승인을 받기도 전에 바로 공사에 들어가서 낭패를 본 적이 적지 않았다. 심사관들은 이미 완공된 카지노 호텔의 방 크기가 작아서 곤란하다거나 슬롯머신 위치가 잘못 놓였다는 등 트집을 잡기가 일쑤였다. 오랜 경험을 통해서 볼 때 미리 공사에 들어가는 것은 오히려 돈만 더 들면서 공사기간도 길어질 수가 있었다. 많은 심사관들과 관계법규를 모두 충족시켜야 한다는 어려운 문제가 제기됐지만 우리는 전혀 관료적인 조직이 아니라는 이점이 있었다. 대부분의 사업체에서는 한 가지 문제에 대한 답을 구하는 데 쓸데없이 많은 경로를 거쳐야 하는 비농률을 감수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 조직에서는 의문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로 직접 오면 당장 해답을 구할 수 있다. 바로 그 점이 내가 다른 경쟁자들보다 훨씬 신속하게 거래를 성공시킬 수 있었던 비결이다. 카지노 허가와 관련된 조사가 끝난 것은 그들이 약속한 대로 거의 육 개월 후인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경이다. 조사 결과 로버트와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통보를 받았다. 그들이 우리들의 명의의 카지노 사업 허가를 내준 것은 물론이다. 그동안 우린 건축공사에 필요한 승인 절차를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었다. 애틀랜틱시티로부터 얻은 건축회사 허가 가운데 우리는 세울 카지노 호텔의 바로 옆에 붙어있는 컨벤션 센터 사이에 스카이웨이를 건설한 것도 포함되어 있었다. 이것은 도로 위로 우리 호텔의 일부를 건설할 수 있는 결과가 되므로 땅을 덜 들이고도 애틀랜틱시티에 최대의 호텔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뜻했다. 해안 도로변에 있는 다른 호텔들과 달리 우리가 세운 호텔의 경우 방과 식당 위치를 바다가 내려다보이는 곳으로 배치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전망이 좋은 곳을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생각이 들 정도였다. 두 번째 문제는 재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는 것이었다. 대부분 은행들은 도박업에 투자하는 것이 좋지 않은 소문이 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소문나지 않게 은밀하게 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았다. 내가 부닥친 문제는 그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다. 은행에 대한 우리의 신용도는 매우 양호한 편이었지만 카지노 사업에 관한 우리는 전혀 거래 실적이 없는 신참이라는 것이 문제가 됐다. 그러나 나는 그런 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만드는데 해결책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나는 은행과 거래를 트기 위해서 의문 속에 쌓인 경험 있는 카지노업자보다는 깨끗한 경력을 가진 전망 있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라는 말로 은행 관계자들을 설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우리는 공인받고 있는 건축업자이기 때문에 어떤 카지노 운영업자보다도 시간과 비용을 적게 들이고 공사를 완공할 수 있다는 점을 은행가들에게 납득시켰다. 카지노 호텔 등 도박업계 자금 대출 잘해주자는 걸로 유명한 은행 가운데 매뉴팩처 하노버였다. 그랜드 하얏트 호텔 공사를 할 때도 우리에게 자금 지원을 해준 적이 있는 이 은행은 하얏트 호텔 공사 시에 우리가 보여준 능력을 높이 산 때문인지 쾌히 자금 지원을 약속했다. 대출 조건은 별로 좋지 않았지만 불만을 늘어놓을 입장은 아니었다. 아무튼 자금 지원을 받게 된 것만도 행운으로 생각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십오일 나는 자금 지원 약속과 공사와 관련 허가까지 모두 받은 상태에서 카지노 관리위원회에 출두해서 카지노 허가와 관련된 최종점인 청문회를 갖기 위해서 뉴저지주의 트렌턴 시로 떠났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카지노 관리위원회 청문회는 보통 육 주에서 길 경우 팔 주까지 계속되는 어려운 과정이었다. 나는 그날 오전 열 시 십오 분경에 증언대에 섰다. 그리고 십칠 분간 증언을 마친 뒤 정오가 채 못 되어서 관리위원회는 우리가 설립한 법인인 트럼프 플라자 회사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로버트와 나에게도 카지노 허가를 내준다는 결정을 만장일치로 채택했다. 드디어 목표는 한곳으로 모였다. 그해 유월의 어느 날 아침에 나는 마이클 로즈라고 자신을 소개한 사람의 전화를 받았다. 홀리데이인 회장인 로즈는 아주 쾌활한 목소리로 나를 만나기 위해서 멤피스로 오겠다고 말했다. 나는 용건도 묻지 않고 쾌히 그와 만날 약속을 했다. 로즈 정도 되는 사람이라면 쓸데없이 만날 약속을 하지 않는 것이 분명했다. 수화기를 내린 뒤 그가 최근 관심을 갖고 있던 사업 내용이 무엇인지 생각을 정리해봤다. 그는 내가 몇 년 전에 구입한 센트럴파크 남쪽 아메리카스가 바비존 플라자 호텔을 사들일 계획을 갖고 연락했을 거라고 짐작했다. 홀리데이인 서울 그룹은 아니 서울 홀리데이인 그룹은 뉴욕시의 요충지에 있는 호텔을 사들인 데 혈안이 돼 있었다. 나는 뉴욕의 부동산 업계에서 바비존을 적당 가격에 넘길 의향이 있다는 말을 퍼뜨려놨음은 물론이다. 그로부터 일주일 뒤 마이클 로즈가 나를 만나러 왔다. 로버트와 하비 브레이먼이 우리와 함께 약속 장소로 왔다. 로즈는 키가 크고 잘생긴 데다가 옷맵시까지 훌륭한 흠잡을 데 없는 신사였다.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바비존이 호텔에서 위치가 얼마나 훌륭한 것에서부터 세세한 것에 이르기까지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면서 이런 물건을 사러 온 로즈 역시 안목의 보통이라고 말했다. 이런 말을 하면서 나, 정말 나는 바비존 호텔을 팔고 싶지 않다는 기분이 들 정도였다. 거의 십 분 동안 있는 말 없는 말을 다 해가면서 바비존 호텔에 대한 칭찬을 늘어놓고 있는 동안 홀리데이인 회장인 마이클 로즈는 한마디도 안 한 채 조용히 듣고만 있었다. 그래도 마침내 약간 당황한 표정으로 도널드, 난 당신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바비존 플라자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관심이 가는 것은 애틀랜틱 시티에서 당신이 계획하고 있는 카지노 호텔의 동업자로 참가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온 것도 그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다.